목장갑 하프로입니다. 예, 목장갑 하프로, 진짜 목장갑이에요. 예. 그 명절이 며칠 안 남았는데, 예, 명절 잘 쉬시기 바랍니다. 그 인사말을 먼저 했네, 그죠? 저번 시간에 이렇게 백스윙에서 올라가서 백탑에서 어, 너무 이렇게 상체를 어깨를 이렇게 꼬으려고 이렇게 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프로 선수들은 보면 이게, 이게 유연하게 이렇게 잘 돌아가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계속 이거를 돌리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잘 돌아가거든요. 근데 우리 일반 동호인들은 그게 안 되는데 억지로 이렇게 돌리려고 힘을 줘서 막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프로 선수들하고 우리하고 차이점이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잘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 여기에서 차이점이 많이 옵니다. 잘 돌아가면 좋은 점이 상당히 많아요. 그 어떤 게 있냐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이렇게 많이 돌아가면요, 하체를 덜 돌려도 스윙이 쉬워요. 예. 근데 우리 그 일반 동호인들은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지. 어느 정도 하, 이렇게 안 돌아가는 걸 갖다가 하체를 조금만 이렇게 써주면요, 이만큼 돌아가거든요. 이걸 이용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기존에 잘 돌아가는 이 선수들도 하체가 무릎, 이 골반하고 처음부터 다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하체를 고정하라 하는 말은 이 틀린 말이에요. 예, 절대로 고정을 할 수도 없고, 그죠? 해서도 안 돼요. 그 이제 하체를 고정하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그걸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상체가 원활하게 돌아가면 좋겠지만 안 돌아가니까 이 골반하고도 이렇게 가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하체를 이렇게 돌려버리면 그 하체 위에 상체가 있잖아요. 이 상체가 스웨이가 된다는 거예요. 스웨이라는 것은 이 좌우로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거린다는 거죠. 예? 예. 하체를 이렇게 툭 쳐보면 이 상체가 나무도 이렇게 위에가 흔들리듯이, 그죠? 어, 그렇게 흔들리는데 이 그러니까 그 흔들림을 되도록이면 안, 해, 안 흔들려야 되기 때문에 이 하체를 되도록이면 고정하라는 말이거든요. 그, 그 고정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냐면, 제가 그, 저, 뭐 케이피지에이 프로한테 이렇게 들었던 말 중에, 그 기존에 들었던 말 중에 제가 아직도 한 가지는 딱 기억나거든요. 뭐냐면 자세를 낮추라는 거였어요. 자세를.
그래 처음에 그렇죠. 자세를 낮추라는 것은 뭐 무릎을 더 이렇게 굽히라는 얘기인가, 아니면은 뭐 이걸 더 숙이라는 얘기인가. 근데 그게 아니고요. 자세를 낮추라는 것은 이 자세를 낮춰야 상체가 스웨이가 적거든요. 자세를 낮추라는 것은 이거예요. 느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상, 이 팔도 어깨도 밑으로 쭉 이렇게 늘어뜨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치려고 막 힘을 주고 이러다 보면 위에 올라오잖아요. 그렇듯이 이 무릎도 그렇고 얘도 뭐냐, 밑으로 이렇게 쭉 처지는 느낌을 가지는 거예요. 쭉 처지는, 온몸을 다. 이 되도록이면 땅하고 이렇게 더 가까이 온몸을 이렇게 처지는 느낌을 가지는 거예요. 이 느낌을 갖다가 스윙 출발부터 팔로우 때까지 유지를 하는 겁니다. 유지를. 그래서 유명 선수들 보면 어드레스 때는 머리가 이렇게 있다가 백 닦고 하면서 내려오면서 더 핫, 이 머리가 더 약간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칠 때는 처음에 어드레스 때보다 위로 올라가질 않아요. 그걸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죠? 예? 물론 그 선수들 그대로 따라할 수는 없지만 뭐냐면 이 하체를 밑으로 쭉 처진 상태에서, 그죠? 임팩트를 하면 나중에는요 강력하게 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몸을 쓰고 이렇게 하면 세게 치면, 어? 이렇게 하면 더 세게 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낮은 상태에서, 그죠? 이렇게 좌우로 스웨이 안 하고 위아래로 스웨이 안 하면 전체적으로 회전에다가 힘을 실어줄 수가 있거든요. 제가 느낌상 이제 뭡니까 좀 뻐득하면서 이렇게 쳐보면요, 뭔가 힘만 들어갔지 빠르게 회전이 됐다는 느낌을 못 갖거든요. 근데 자세를 밑으로 쭉 늦추고 이 상태에서 팔로우 때까지 가면요, 강력하게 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걸 약간 오해를 해요. 뭐 어떤 오해를 하냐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치면 강하게 못 돌린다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이렇게 몸을, 몸이라도 이용해야 이 많이 친다, 세게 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필드에 가시면은, 그러니까 스크린 골프나 이런 데서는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평지니까 항상 똑같은 거예요. 그죠? 요즘 뭐 움직이는 것도 있다 하지만 저는 못 쳐봤습니다. 이, 이 산골짜기 있는 바람에. 근데 필드 가면 평평한 곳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 뭐 드라이브 티박스 빼고. 그런 상태에서 하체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요, 스윙을 해버리면요, 이 스웨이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치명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크린 골프하고 필드하고 점수 차이가 나는 이유도 무슨 퍼팅도 있지만 이 스웨이가 상당히 영향을 많이 줍니다. 똑같이 나는 스윙을 했다 손 치더라도 스크린에서는 똑바로 갈 수 있지만 약간 경사가 일 도, 이 도만 돼도 그 그대로 날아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오늘 그 주제가 뭐냐면 이 자세를 약간 낮추는다는 느낌을 가지고 오뚜기처럼요, 낮추는다는 느낌을 가지고 여기서 제자리에서 이 좌우로도 안 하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치는 느낌을 가지고 쳐야 돼요. 이거는 연습만 하면 한 오 분만 하면 효과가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느낌을 가지고, 그지? 팔로우 때까지는 무조건 좌우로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그죠? 하체야 이렇게 가는 거지만 이 상체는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스윙하는 내내 자세를 이렇게 조금 낮춰서 친다, 이런 느낌만 가져도 상당히 타구감도 좋고 강하게 회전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 치고야 이렇게 일어서도 아무 상관없죠, 그죠? 예. 그런 느낌을 가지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음, 항상 일정하게 공을 이 보내는데 이 기초가 될 수 있거든요. 이제 오늘은 예, 어떻게 보면 뭐 주제가 없네. 예. 스웨이, 상체 스웨이를 어, 이 되도록이면 줄이기 위해서는 이 약간 전체적으로 자세를 낮춘다는 느낌, 어깨도 낮추고, 그죠? 이 너무 가슴 뒤로 팍 힘줘서 일하지 마시고 모든 것을 이렇게 좀 낮춘다는 느낌으로, 그죠? 그렇게 되-, 그래야 뭐냐 하면은 뭐 공은 바닥에 있잖아요. 떠 있지 않으니까 바닥에 있는 공을 나-, 이 맞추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자세를 이렇게 이렇게 좀 풀어주고 쭉 낮춘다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이렇게 하시면 옛날부터 타구감이 훨씬 좋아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세 낮춘다고 해서 뒷땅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예, 자세를 낮추면은 어, 이런 상태에서 치면 이런데 자세 낮추면은 더 뒷땅 나지 않느냐? 안 그래요. 얘가 이렇게 가서 있잖아요. 오히려 래깅이나 이런 게 더 좋아집니다. 자, 오늘은 음, 명절 전에 아쉬워서 한 편 찍어봤습니다. 자, 스웨이를 줄입시다. 명절 잘 보내세요. 바이.